핀을 직접 보는 골퍼에게 핑 G425가 선물하는 직선 타구. 높은 관용성과 stopping power로 핑답게. 새로운 G425 아이언 핑 G425.
사람을 위한 더 피플 라이프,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든든한 더 피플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당신의 금융 라이프 fair합니까? 높게만 느껴지는 금융의 벽. 페퍼, 당신의 helper가 되다. fair하게 생각하고 경쟁하는 금융의 페어플레이. fair하게, perfect하게. 당신을 위한 금융, 페퍼 저축은행.
70년 동안 지켜온 고려은단의 원칙. 좋은 원료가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원료까지 생각한다면 고려은단.
만능 부위 한돈 다리살. 볶음에 튀김에 찌개에 입맛에 가격까지 착하지요. 밥상 위에 촥 한돈 다리살.
인생엔 세 가지 마음이 있지. 주심, 중심, 그리고
밥심. 오뚜기 컵밥 20% 증량.
아, 이거 완전 대박인데?
오뚜기 컵밥.
It's good time!
오늘도 무사히 좋은 부탄.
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물이 이것뿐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매일 30km를 걸어 힘겹게 물을 구해오지만 그 물은 아이에게 치명적인 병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물이 내 아이를 아프게 할 것을 알지만 이 물이라도 마시지 않으면 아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날마다 1,400명의 아이들이 더러운 물로 사망합니다. 이 아이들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깨끗한 물을 보내주세요. 더 많은 아이들에게 안전한 식수를 제공하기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1522-8493으로 문자 식수를 보내셔서 월 10,000원을 후원해주세요. 매달 당신의 후원금은 생명을 살리는 정수 알약이 되고 깨끗한 우물이 되어 더 많은 가정에게 자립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지금 생명을 살리는 깨끗한 물을 보내주세요.
소기업 소상공인 만나러 출발!
노란우산 버스
노란우산 어떠세요?
소득공제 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쏠쏠하던데요.
법으로 보호받으니까 안심이죠. 우리 같은 사업하는 사람한테는 든든해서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퇴직금이 없잖아요. 노란우산은 저희 퇴직금 같은 거죠.
이자가 복리잖아요. 그래서 매달 적금 든다 생각하면 뿌듯합니다.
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노란우산.
우리 경제 영웅인 사장님들을 든든히 지켜드립니다.
꼭 노란우산이어라.
대한민국 사장님!
노란우산 쓰세요. 살아있는 뉴스
깨어있는 방송 YTN 채널 24.
YTN.